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효진입니다. 이번 강의는 결산 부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 백십구 페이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산은 이미 이론에서 같이 한번 했었죠. 결산입니다. 결산이란 기업의 회계기간 동안에 발생된 거래가 반영된 장부를 마감해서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절차이다. 자, 이것이 결산입니다. 저희는 영업성과와 재무상태가 정확하게 반영된 장부를 작성하기 위해서 회계기준에 맞게 입력된 거래를 수정할 필요가 있는데 이를 결산 수정 분개라고 합니다. 저희는 발생주의에 의해서 수익과 비용을 인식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발생주의에 의해서 회계 처리를 하기 때문에 결산 시점에 가서 우리가 보험료나 아니면 내년분에 대한 걸 미리 받았을 때, 자, 그런 것들을 결산을 통해서 우리가 내년분은 내년에 반영을 시키는, 이연시키는 그런 부분을 조정을 했었지요. 그래서 제가 이론에서도 설명을 드렸고요. 이론 파트에서 열심히 했었으니까 결산에서는 그런 게 있었구나 이렇게 일깨우는 정도로까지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실기에서 결산은요, 수동결산과 자동결산 두 가지로 크게 나누어지고요. 수동결산은 십이월 삼십일일, 아, 여기 써있네요. 그렇죠. 십이월 삼십일일 일반 전표에서 입력을 하는 게 저희는 수동 결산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동 결산은 프로그램 자체에서요, 자동 결산을 하는 곳이 있어요. 자, 어딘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자동 결산 같은 경우에는 이 결산 자료 입력이라는 곳 보이시나요? 결산 재무제표에 결산 자료 입력에서 들어가서 입력을 할 수 있는 것들을 자동 결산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수동 결산보다는 자동 결산이 쉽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수동 결산 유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선급 비용입니다. 발생주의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비용을 인식을 할 겁니다. 올해 거는 올해, 내년분은 내년에 인식하는 게 선급 비용입니다. 선급 비용은 비용처럼 보이지만 어떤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비용인가요? 아니죠. 자산. 자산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자, 두 번째 소모품, 소모품 비입니다. 자, 소모품은 자산이에요. 얘는 자산이고, 자, 소모품 비는 끝에 비자가 붙어있기 때문에 뭐죠? 비용이죠. 네, 비용입니다. 비용입니다. 처음에 구입했을 때 우리가 자산으로 처리를 했는지 아니면 비용으로 처리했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결산할 때 미사용된 소모품을 정리하는 분개를 해야 합니다. 자, 세 번째, 선수수익과 미수수익입니다. 자, 얘도 선급비용과 마찬가지로 발생주의를 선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서 현재 올해분에 대한 수익을 인식을 해야 된다. 선수수익, 미수수익이죠. 자, 먼저 받은 수익, 음, 얘는 부채, 음, 부채. 자, 그 다음에 미수수익 자체는 어떤 건가요? 미수수익. 받아야 되는데 아직 받지 못한 거. 자산입니다. 똑같은 수익인데 수익처럼 보이지만 저희가 영업수익, 영업의 수익으로 인식하는 게 아니고 선수수익은 먼저 받은 수익 부채고요. 미수수익은 아직 못 받은 미수금이죠. 미수금, 미수에 대한 수익이기 때문에 자산으로 회계 처리한다. 자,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게 단기매매증권입니다. 자, 단기매매증권 우리가 구입할 때 공, 구입할 때, 취득할 때 수수료는 수수료 비용 처리를 할 거고요. 기말에 가서 공정가치로 평가를 할 거죠. 그래서 단기매매증권 평가이익, 단기매매증권 평가 손실로 결산 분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분개는 이론에서 배웠던 분개지만 여러분들 한번 보시라고 설명을 적어둔 거고요. 기말에 평가를 할 때는 저희가 평가이익, 평가손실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매각하는, 그러니까 팔아버렸을 때, 자, 그랬을 때는 처분했다라고 해서 처분이익과 처분 손실이 발생한다는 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현금 과부족입니다. 현금 과부족. 어, 가계정이었죠. 임시계정이었어요. 그래서 기말에 가서 우리가 잡이익으로 바꿔주거나 잡손실로, 잡손실로 대체 분개해줘야 된다라는 거였죠. 아직 이제 기말까지 가기 전에 우리가 실제적으로 가지고 있는 현금과 장부상의 현금의 차이 나는 부분을 어, 임시계정인 현금 과부족으로 둘 거고요. 결산에 가서 십이월 삼십일일에 잡이익 혹은 잡손실로 대체 분개를 하고, 그 사이에 혹시나 원인을 발견을 했다면 그 원인되는 계정 과목으로 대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자동결산 유형입니다. 제가 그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렸죠. 결산자료 입력에 들어가면 저희가 자동결산 유형이 가능합니다. 자, 처음에 하셔야 될 건 이 부분입니다. 기간을 설정을 하실 거고요. 기간을 일월에서 십이월로 설정을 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중요한 게 이 부분의 포인트예요. 전표 추가. 별표 칠까요? 전표 추가. 자, 여러분들이 전표를 이제 추가를 하시게 될 텐데요. 전표 추가 버튼은 이 부분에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는 이제 여기에는 나와 있지가 않네요, 여러분. 그쵸? 여긴 나와 있지가 않고 이쪽 부분 연하게 보이시나요? 음, 프로그램 들어가서 다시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일월에서 이월, 십이월을 설정을 하시고 이제 아래에 있는 부분에 이제 결산을 이제 반영을 다 하신 후에요. 꼭 하셔야 되는 부분이 결, 전표 추가하는 이 버튼을 꼭 누르셔야 됩니다. 에프 삼 키로 누르셔도 됩니다. 이 키, 이 버튼을 눌러 주셔야만 저희가 결산이 반영이 정확하게 된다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냐면요. 여러분들 이 두 가지를 가장 많이 하시게 돼요. 전산회계 이 급이기 때문에 감가상각비와 대손상각비를 자동결산 유형에서 제일 많이 하시게 되고요. 감가상각비 어떤 거 있었죠, 여러분? 감가상각비? 음. 감가상각비 유형자산 중에서 토지와 건물 중인, 건설 중인 자산을 제외한 나머지 유형자산을 우리가 시간에 지나서 가치가 감소함에 따라서 일정 비율로 정액법 혹은 정률법 등으로 감가상각을 해서 가치의 감소분을 손익계산서에 반영을 해주는 것, 감가상각비였죠. 대손상각은 매출채권, 그 다음에 미수금, 대여금, 자, 이런 항목에서 돈을 받아야 되는데 받지 못할 것이라고 일부 예상하는 것들을 계상을 해서 우리가 미리 대손을 예상하는 금액을 대손상각으로 둔다. 어, 계산하는 방법을 배웠었죠. 이 두 가지 방법을 여러분들이 자동결산 유형에서 쉽게 반영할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세한 설명서 있죠. 대손상각비, 매출채권, 대손상각비를 계산하는 결산 분개를 한다. 자, 물론 매출채권이 아닌 이외의 것도 대손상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기타의 대손상각비로 설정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매출채권은 외상매출금과 받을어음 두 가지를 합한 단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감가상각비, 유형자산도 가능하고요. 무형자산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매출원가도 할 수가 있습니다. 매출원가 시험 문제에 자주 나오죠. 기말 재고금액 파악한 후에 매출원가 계산하는 분개를 할 건데요. 엄청 쉽거든요. 여러분들 어렵지 않아요? 쉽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정도를 우리가 가장 많이 기말에 결산자료 입력에서 자동결산으로 입력을 하더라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결산 입력 연습을 통해서 저희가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계속하는 이 수형상산 코드에 저희가 결산 정리사항 입력을 할 겁니다. 자, 수동결산 한 문제와 자동결산 두 문제가 나왔고요. 수동결산은 언제 하죠? 십이월 삼십일일에 일반 전표에다가 저희가 하는 거고, 자동결산은 결산자료 입력에서 입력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수동결산 먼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사월 일일 날 전액 비용으로 처리된 화재보험료, 비용으로 처리된 화재보험료 백팔십만 원은 전액 비용으로 처리된 화재보험료 백팔십만 원은 일 년분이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부터 이천십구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차년도분에 대한 회계 처리할 겁니다. 월할 계산할 거고요. 그러니까 내년분, 내년분에 대한 걸 하라는 얘기죠. 자, 여러분들 사월 일일 거 기억나세요? 사월 일일 거. 사월 일일 날 저희가 분개를 다음과 같이 썼어요. 차변에 보험료 대변에 현금, 자, 이런 식으로 분개를 했습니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 백팔십만 원이 언제 거예요? 어, 알고 보니까 일 년분이야. 올해 것도 있지만 내년 것도 있어. 그래서 우리가 내년분은 내년 거니까 올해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내년분에 대한 계산을 해주는 겁니다. 자, 월할 계산을 할 거고요. 여러분들 계산 이렇게 할 거죠. 자, 십이 분에 몇을 할 거냐? 올해분을 먼저 계산을 해볼까요? 저 올해분. 올해 보험료 백팔십만 원 중에서 사월부터 십이월까지 총 구 개월. 구 개월이 올해 거고, 내년 보험료는 백팔십만 원에서 삼 개월, 일 년 중에 삼 개월만 내년 분입니다. 자, 계산을 하시면 자, 이렇게 되겠네요. 자, 올해 분은 얼마예요? 올해 분은요, 백삼십오만 원이 되고요. 내년 보험료는 사십오만 원이 됩니다. 지금 현재 처음에 다 비용 처리했기 때문에 우리는 백삼십오만 원만 보험료로 있으면 되는데 얼마가 있어요? 지금 백팔십만 원이 있죠. 그러면 나머지 이 부분은 언제 거다? 내년 거다. 자, 내년 보험료에 대한 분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년 보험료 분개 십이월 삼십일일 차변에 선급 비용 얼마? 내년 거 사십오만 원. 대변에 보험료 사십오만 원. 자, 다음과 같이 하시면 차변에 원래는 백팔십만 원이 있었고, 자, 대변으로 사십오만 원 빼주니까 올해분 얼마예요? 빼주면 백삼십오만 원만 올해 거다 라는 분개를 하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동결산이에요. 외상매출금과 받을어음에 대해서 일 퍼센트 대손충당금 설정할 거고요. 그다음 기말 재고, 자, 재고액 다음과 같이 상품 오백만 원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을 풀기 위해서는 저희가 조회를 해야 돼요. 조회. 자, 자동결산입니다. 외상매출금과 받을어음에 대손충당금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합계잔액 시산표 십이월 조회 후 두 번째, 외상매출금 잔액 확인, 그 다음에 짝꿍인 대손충당금 확인. 자, 짝꿍 확인하는 거예요. 짝꿍 확인.
자, 세 번째, 받을어음 잔액 확인, 대손충당금 잔액 확인, 짝꿍. 자, 이렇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자, 프로그램 들어가실 거예요. 프로그램 들어가실 거고요. 합계잔액 시산표 볼까요? 합계잔액 시산표. 자, 합계잔액 시산표 클릭하시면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자, 외상매출금 이 금액이에요, 여러분. 자, 이 잔액. 외상매출금 잔액이고요. 짝꿍인 대손충당금 잔액입니다. 자, 그리고 받을어음 잔액이고요. 받을어음에 대한 짝꿍 잔액입니다. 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시험지에 적어 두셔야 돼요. 시험지에 적어 두실 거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계산을 하기 전에 외상매출금 잔액이 얼마인가요? 일구육 대손충당금 잔액은 백십삼만 원, 받을어음은 사천구백오십만 원, 대손충당금 잔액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다 적어 두셨나요? 적어 두신 다음에 문제에서 일 퍼센트로 설정을 하라고 했어요. 일 퍼센트. 자, 그러면 금액이 얼마예요? 백구십육만 원. 백구십육만 원만 저희는 만들면 돼요. 백구십육만 원만 만들면 되는데 이미 얼마가 있나요? 백십삼만 원이 있기 때문에 자, 외상매출금은 따라서 외상매출금은요, 백구십육만 원에서 빼기 잔액이 있었죠. 뺀준 금액 얼마? 팔십삼만 원만 여러분들이 추가로 입력하시면 되고요. 자, 받을어음 같은 경우에서도 일 퍼센트 계산을 해보면 얼마인가요? 사십구만 오천 원이죠. 자, 그러면 나는 사십구만 오천 원을 만들면 되는데 이미 얼마가 있어요? 삼만 오천 원이 있어요. 삼만 오천 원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사십육만 원만 여러분들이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외상매출금은 팔십삼만 원, 받을어음은 사십육만 원 저희가 추가로 대손충당금 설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가 일반 전표 입력이었어요. 자, 일반 전표 입력에서 십이월 삼십일일 날 입력하실 거고요. 자, 차변, 대변 어떤 걸 사용하셔도 좋아요. 차변, 대변 사-, 설정하셔도 좋고, 저는 오 번, 육 번을 사용해서 이게 결산이라는 걸 보여주고 싶거든요. 그래서 오 번, 육 번을 사용해서 입력을 하도록 할게요. 자, 오 번에 선급비용 사십오만 원. 자, 육 번에 보험료. 자, 에프 이 키 눌러서 하시면 되죠. 보험료.
자, 보험료 누르시면 지금 팔백 번대, 자, 팔백 번대 보험료 입력 사십오만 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 번 문제 끝이 나고요. 네, 그러면 결산자료 입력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월부터 십이월 조회를 하시게 될 거고요. 매출원가 선택해라 라고 문제가 나오는데 저희랑은 상관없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확인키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저희가 해야 되는 게 대손상각이었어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나요? 위에 대손상각을 클릭을 하시면요. 대손상각을 지금 얼만큼 할 거니? 라고 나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 팔십삼만 원 할 건가요? 음, 네, 팔십삼만 원 할 거고요. 자, 그리고 어, 받을어음은 사십육만 원 맞나요, 여러분? 맞죠? 네, 근데 선급금에 대해서도 대손충당금 설정할 거예요? 안 할 거죠? 자, 이 부분 지우시면 돼요. 어떻게 지울 거냐면 음, 스페이스바 눌러서 지우시면 돼요. 자, 이 부분 지우셔야 돼요. 스페이스바 눌러서 지우시고요. 결산 반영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미 대손상각에서 대손율이 음, 대손율이 일 퍼센트로 설정이 돼서 자동 계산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맞는지 확인만 하시고 난 후에 뭐 누르면 된다? 결산 반영 누르시는데, 자, 이 지금 선급금에 대한 것도 저희가 대손을 설정은 할 수는 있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있었는데 이 금액 삭제하시고, 음, 삭제하시고 난 후에 두 가지만 보시고 난 후 결산 반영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번 문제 끝났고요. 자, 삼 번 문제는 기말 재고액입니다. 자, 기말 상품 재고액 여기에다가 자, 이 부분에 여러분들 쓰실 거예요. 자, 기말 상품 재고액. 자, 얼마를 반영을 할 건가요? 오백만 원을 반영을 할 겁니다. 오백만 원. 자, 다음과 같이 오백만 원. 자, 여기다 쓰시고 난 후. 자, 그 다음에 뭐 중요하다고 했죠? 저희 전표 추가 누르는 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번과 삼 번 이미 끝났어요. 결산자료 입력에서 끝났고요. 저희 지금 이제 여러분들 전표 추가하시면 모두 다 완료가 됩니다. 전표 추가 키 누르시고요. 결산 분개 할 거냐? 예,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프로그램 나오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결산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봤는데 여러분들 어려우셨나요? 자, 생각보다 이론에서는 좀 어려우실 수 있었는데, 어, 일반 전표 분개 하시는 그 수동 결산 분개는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자동 결산은 사실 결산 자료 입력에서 하시는 부분이 크게 어렵진 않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하셨던 거 한번 다시 복습해 보시고요. 자, 여러분들 결산에서는, 어, 수동결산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론에 가셔서 다시 내가 수동결산 어떻게 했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공부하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